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팔아버릴까?
광물이 부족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화난 거지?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뭐 시키면 해야지. 훈련은 됐다. 아, 정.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동맹이 전투 중.
자치령이다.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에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 널려 있는데 말이야.
나한테 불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동합니다.
해야지. 난 배신. 이 총 바로
광물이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첨단탑이 파괴를 받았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나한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아서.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바라버릴까? 나한테 불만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제
우리가 상급.
동맹이 전투 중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 총 바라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도와주시겠습니까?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우리 기지들이 공격 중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바라보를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제
오늘 상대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황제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올
동맹이 전투 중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깃발을 휘날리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계속 깃발을 휘날리며 함께 싸운다.
온 백성이 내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이상침입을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전력을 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함께 싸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대지 파괴포를 건설해 더욱 강대한
업그레이드.
피할
힘을 보여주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옳든 그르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나한테 불만 있나?
동맹이 적과 공격받고 있어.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에이피엠을 올릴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옳든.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뭐 시키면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훈련은 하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중 황제님이시면 우리가 상급기관이
하고 있어. 광물이 부족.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올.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누가 또 하나. 상태 좋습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있잖아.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황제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기관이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에너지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수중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황제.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부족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 대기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황제님이십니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계속하자고. 십칠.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깃발을 휘날리며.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나 배신자가 아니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있는데 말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어마무시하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변화 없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오늘 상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황제님이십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네, 배쇄진을 쳐야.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건 비인간적이야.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나의
서두르십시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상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깃발을 휘날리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옳든 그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자. 코랄은 강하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막의 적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야말로 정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교전 가서 도와줘. 광물이 모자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계속하자고.
동맹이
이 전쟁에 일반인의 자리는 없다.
얌전히 있으라고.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십칠.
수송선 이동 중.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십칠 대 일 문제 없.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모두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여유 공간을 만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네, 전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건 비인간적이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광물이 부족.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나의 자치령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해야 돼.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난 소모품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급품이 꽉 찼어. 거기 땅으로 고고!